언니 빨리 문 열어줘. 열어줘. 현우야, 빨리 문 열어줘. 빨리, 빨리 문 열어줘. 시루야, 언니 빨리 문 열어줘. 빨리, 빨리. 시루야, 빨리 문 열어줘. 빨리 문 열어줘. 문 열어줘. 시루야, 빨리 빨리 도와줘. 도와줘, 도와줘. <laughs> 이거 우리 시루가 언니 문 열어줬네. 이야, 언니 왔지? 그래, 그래, 그래. 언니 왔지, 언니 왔지? 시루 더워? 언니 아이스크림 사왔어. 시루 건 없어. 시루 시원한 물 줄게. 가자. 시루야, 가자. 어. 가자, 가자. 시원한 물 먹으러 가자. 이거 언니 아이스크림이야. 안 돼, 안 돼, 안 돼.